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현대차가 엄청난 폭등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그쵸? 현대차잖아요. 시총이 육십 조가 넘었잖아요. 어제 육십삼 조였어요. 근데 지금 칠십일 조가 <laughs> 되어버렸단 말이죠. 이거 웃음이 나올 수밖에 없죠. 그리고 심지어 정말 소름 돋는 건 어제 손절한 사람들이 정말 많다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이런 현상이 왜 일어나고 우리가 주식에서 이런 상황을 봤을 때 교훈을 어쨌든 얻어야 되잖아요. 어떤 상황이든 어떤 경험이든 우리는 교훈을 얻어야 됩니다. 그래야 더 나은 매매를 할 수가 있어요. 어떤 교훈을 얻을 수 있는지 이야기해 볼게요. 이게 어제의 차트 모양인데 정말 당황스럽단 말이죠. 그쵸? 그래서 저도 좀 어처구니가 없어서 영상을 올린 것도 있어요. 근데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 정도 가격까지 올리고 그냥 아무 일 없게 만드는 게 더 쉽지가 않아요. 사실 현대차는 여기서 보낼 계획이라고 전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때 에스케이 하이닉스 무너지면서 시장이 같이 무너졌습니다. 그래서 힘을 못 쓰는 그런 패턴에 좀 속해 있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번 주 안에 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이유는 어제 이 폭락 때문에 손절하거나 좀 공포를 느낀 사람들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쵸? 그럼 이거는 학습이라는 게 돼요. 이게 세력들이 쓰는 패턴 중에 하나예요. 공포를 학습시킨다. 그래서 그 다음에 남들이 다 부정적인 생각이 가질 것처럼 만들어졌을 때, 야, 저거 이번에도 털어버리는 거 아니야? 저거 이번에도 급락 나오는 거 아니야? 그런 심리를 이용해서 올릴 때가 많은 거예요. 그래서 주식이라는 건 통계적인 측면으로도 접근할 수 있겠지만 사실 그것보다 더 중심 가운데 있는 건 뭐다? 심리의 영역이에요. 이 심리라는 건 투자자들의 방향성을 말하는 거고, 세력들은 이 일반적인 투자자들의 그 방향성 반대로 가는 특징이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어요. 근데 또 같이 가줄 때는 또 같이 가줄 때도 있어요. 그래서 헷갈리는 거예요. 그래서 더 헷갈리는 거예요. 어쩔 땐 되는데 어쩔 땐 안 돼. 그렇다고 오늘 시장이 좋냐? 그것도 아닙니다. 지금 코스닥이 하락하고 있고 하락 종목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아요. 시장에서. 오전에 제가 확인했을 때 상승 종목이 전체 종목의 삼십 퍼센트 정도고 나머지 칠십 퍼센트는 다 하락 종목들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교훈을 얻을 수 있는 게 있다면 갈 녀석은 그래도 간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차트를 만들어 놓은 녀석은 그래도 간다. 지금 우주항공 섹터도 사실 가고 있잖아요. 저는 우주항공 섹터에 대해서 그닥 추천을 많이 하고 있진 않아요. 스페이스X 때문에 관심을 받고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 것 같은데 스페이스X가 딱 상장되거나 뭐 그러면 완전히 잊혀질 만한 섹터가 될 수도 있거든요. 우리나라도 뭐 우주산업에 대해서 투자를 안 하는 건 아니고 기술 발전을 안 하는 건 아니지만 너무 먼 미래의 이야기예요. 자, 다시 현대차로 돌아와서 여러분은 그걸 아셔야 돼요. 세력들은 그냥 돈의 규모가 상관이 없어요. 본인들이 상대적으로 움직이거든요. 한번 말씀드린 적 있는데 본인들이 올리고 싶은 타이밍과 시점이라는 게 있는데 그때 개인들이 매수를 많이 하면, 또 개인뿐만이 아니에요. 외인기관도 포함됩니다. 본인들 외에 다른 불필요한 돈들이 들어오게 되면 과감하게 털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주도하는 어떤 세력이 있다라고 볼 수밖에 없어요. 그렇지 않겠어요? 아니, 어제는 호재가 없었습니까? 어제는 뭐 시장이 안 좋았어요? 아니거든요. 삼성전자 오르고 하이닉스 오르고 어제도 시장 괜찮았어요. 근데 혼자 이 짓을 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오늘은 생각보다 시장이 그렇게 좋은 건 아니에요. 그냥 보합 시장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옆으로 가는 시장.
그런데 혼자서 이렇게 큰 급등을 만들어내고 있단 말이에요. 왜 그럴까? 상대적인 거예요. 생각보다 개미 투자자가 많이 털려버린 거예요. 공포심을 그만큼 줬다는 거죠. 왜 공포심이 요즘에 시장을 지배하고 있을까요? 환율 때문에 그래요. 제가 지난 라이브 방송 때 말씀드렸잖아요. 시장이 좋고 환율이 안정되고 문제가 없으면 사람들은 주식을 팔 이유가 없어요. 불안함이 없으니까. 근데 주식을 사람들이 파는 이유는 뭐냐면 불안감이에요. 근데 그 불안감을 증폭시키는 것 중에 하나가 환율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또 뭐가 있어요? 어제 나왔던 개미들이 가장 싫어하는 차트기도 하거든요. 어제 나왔던 이런 급락 차트, 이런 걸 개미들이 굉장히 싫어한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종합적으로 봤을 때 일단 일봉상 가격을 볼게요. 가격 자체를 봤을 때는 이 삼십만 원 위까지 올리는 건 쉽지 않은 일이에요. 굉장히 어려운 과정을 통해서 이 삼십만 원 위로 올라왔단 말입니다. 그리고 삼십만 원 가격으로 밑으로 깬 게 또 아니죠. 그리고 현대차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악재들이 있었거든요. 그런 게 해소가 됐어요. 관세도 그렇고, 그리고 로봇 산업도 좀 의구심이 많았어요. 사실 현대차가 인수한 보스턴 다이내믹 회사 있잖아요. 그 회사도 약간 말이 많았어요. 오랫동안 연구개발에 앞장섰던 사람이 나갔거든요. 퇴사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앞이 좀 어두워지는 거 아니냐, 그런 식으로 좀 이야기가 나오기도 했고, 그러나 이제 결과물을 보여줬죠. 로봇을 어떻게 만들었는지. 어때요? 여러분 보셨어요? 굉장히 훌륭한 결과물을 가지고 왔더라고요. 아주 공장에서 사용되기 효율적인 움직임을 가진 휴먼 로봇을 공개했습니다. 그러니까 현대차는 사실 재료가 더 많고 올라갈 이유가 많은데 이런 차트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여러 가지 조건이 만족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보낼 거면, 세력들은 그렇게 또 오래 끌지 않거든요. 보낼 거면 이번 주 안에 보낼 것 같다. 그렇게 이제 분석이 나오게 된 거고, 또 그걸 여러분에게 제가 말씀드릴 수 있었던 거고, 어떤 종목에 대해서 분석하고 유튜브에서 공개적으로 이야기하는 건 사실 쉬운 게 아니에요. 그 반대로 만약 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망신스러워요. 그쵸? 개망신이죠. 그러니까 현대차는 그만한 좀 좋은 위치에 있었다라고 제가 좀 쉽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앞으로의 흐름을 보자고 하면 지금 신고가를 확실하게 돌파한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랠리 가능성도 충분히 열어볼 수 있는 거죠. 다만 최근에 이런 움직임들 있잖아요. 그쵸? 막 흔들고 이런 움직임, 이런 움직임이 또다시 나올 가능성은 있긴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만 좀 염두하고 주의하면 좋겠다고 생각이 들고, 재료적인 측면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제가 볼 때 아직까지는 이 재료가 로봇 때문에 오르는 것 같아 보이기도 해요. 그렇다면 로봇 테마는 개미들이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세력들이 또 쉽게 움직여주지 않을 거라는 생각을 하고 있단 말이죠, 제가. 그래서 로봇 테마라고 한다면 누르는 일도 충분히 가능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진짜 로봇 회사는 우리나라의 현대차예요. 다른 회사들은 뭐 부품 만든다고 하지만 완성된 로봇을 팔고 납품하고 미래의 공장을 혁신적으로 바꿀 수 있는 회사는 우리나라의 현대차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좀 이해가 되시고 도움이 되시나요? 음, 세력들은 이 움직이는 거에 있어서 봐주질 않아요. 아까 말씀드렸던 키워드를 기억하셔야 돼요. 상대적인 움직임을 취합니다. 그러니까 웃긴 건 시장이 막 공포에 떨고 무섭고 하잖아요. 그럼 더 잘 올라가요. 사람들이 매수를 못 하거든요. 무서워서. 근데 너도 나도 막 좋다고 하잖아요. 그럼 잘 못 가요. 그래서 세력들과 좀 타이밍을 같이 가려면 개미의 반대로 좀 움직일 필요가 있고, 대다수의 개인 투자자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좀 참고할 필요가 있어요. 어떤 생각일까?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차트를 보면 투자자들의 심리가 어떨지가 떠오르거든요. 현대차가 지금 공격적으로 오르지만 이걸 매수 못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왜? 어제 급락이 나왔기 때문에. 그런데 웃긴 건 앞으로 여기서 더 추가적으로 슈팅 나오고 상승을 하잖아요. 그러면 또 매수 버튼 나갑니다. 그때 또 세력이 밀어버릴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차트가 움직여진다는 거죠. 하이닉스도 지금 굉장히 이쁘게 오르고 있잖아요. 그쵸? 깔끔하게 오르고 있단 말이에요. 깔끔하게 오름에도 이걸 매수 못하는 이유는 삼성전자가 먼저 올라왔어요. 그래서 하이닉스를 살 사람들이 삼성전자로 아마 몰려갔을 겁니다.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추가적인 슈팅이 나왔지만 지금 음봉 나오면서 조정이나 이런 분위기를 만들어내는 이유가 그런 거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상대적으로 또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어때요? 어, 조정이 덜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렇게 왔다 갔다 장난을 엄청 치는 거예요. 열받긴 하죠. 이거 당하면 열받거든요. 근데 저는 여러분이 당하지 말고 역으로 이용을 좀 하셨으면 좋겠단 말이죠. 그러면 이 시장에 대한 감각을 많이 키워야 돼요. 시장에 대한 감각을 많이 키우려면 시장을 많이 봐야 돼요. 그리고 차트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많이 연구를 하셔야 되는 게 맞고요. 자, 그러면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영상은 여기까지만 말씀드릴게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월 칠일 수요일까지 대장주 추격방 모집을 합니다. 와조 인사이트에서 신청하실 수 있고 댓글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제가 하는 강의는 기본적으로 제한이 없어요. 그래서 뭐 기간 제한 이런 거 없고요. 계속 배우시면 반복해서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이 강의는 제가 텔레그램에서 계속 피드백을 해드려요. 그래서 어떤 종목이 강하고 어떤 종목이 약하고 이것을 계속적으로 설명해드리고 이 설명을 받으시면서 실제로 매매를 하시면서 몸으로 느끼시면 됩니다. 정찰병 투입해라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대장주가 있고 그 외에 좀 허접한 종목들이 있잖아요. 일 등주가 있고 이 등, 삼 등 이런 애들이 있단 말이에요. 이 구분을 직접 몸소 느끼면서 체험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강한 종목만 쫓아갈 수 있고 강한 종목만 쫓아갔을 때 안정적인 수익을 얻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나중에는 비중 베팅도 할 수가 있어요. 관심 있는 분들은 신청해 주시고 궁금하신 거 있으면 저한테 물어보시면 됩니다. 그럼 아래 댓글을 참고하셔서 신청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